안녕.
Yes.
Yes.
네, 여러분 오늘 저희 뮤직비디오 티저가 나왔습니다.
야.
어제는 메들리에 이어서 오늘은 티저가 나왔는데 다들 보셨나요? 여러분들 보셨어요?
네. 네.
네. 어, 저, 나는 개인적으로 그 뭘요?
얘기할 거지.
아니 뭐?
아니야.
아, 너? 아니야, 너 얘기 안 해. 그, 그 멤버들 개인착을 사실 저는 못 봤었거든요.
어.
어, 근데 거기서 보니까 솔직히 진짜 다 진짜 멋있어.
화려했어.
진짜 멋있어. 어, 진짜 다 뭔가 컨셉이 너무 확실해가지고.
맞아 맞아.
진짜 멋있더라.
진짜 컨셉이 확실했어.
네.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왔어.
아, 아, 근데 일부러 일부러 약간 챌린지 그 올리려고 그거 한 것 같아.
아니야. 맞아, 챌린지도 나왔기 때문에.
그 챌린지에 훅이 다 나왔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 그러네.
맞아 맞아. 근데 이 노래는 사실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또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게 또 저희 뮤직비디오의 맛 아닙니까?
그리고 진짜 거짓말 아니라 모든 파트들이 다 약간 기억에 남는 좀 킬링 파트 느낌이 있어요. 하나하나 다 흘러가는 게 없는?
맞아. 지금 이제서야 이제서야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스포일러로.
아, 그래?
아닌가?
근데 그 근데 너무 천천히 해서 노잼이지 않아?
그때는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런가?
어차피 당해 지금
좀 재밌는 거 뭐가 있을까?
아, 아, 내 파트 때 얘네들이 하는 거.
네. 뭐하지?
와, 진짜 나빴다.
아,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진짜 그대로 줬다.
근데 이거 진짜 솔직히 솔직히 힘든데 그 파트가 좋으니까 안 힘들게 느껴져.
음.
솔직히 이런 안무 진짜 예를 들어서 솔직히 말해서 나 Wakey Wakey는 진짜 힘들었거든. Wakey Wakey는 이거 알아요, 여러분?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아, 이 정도까지 힘들진 않았던 것도 사실 맞기는 한데 뭔가 이번 노래 다 재미 너무 힘들지가 않아요.
그지?
아, 우리 한 번도 안 빠져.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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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네.
한 번도 안 빠져.
한 번도 안 빠져.
아홉 명이
아홉 명이 다 어우러지는 춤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정말.
그러네.
그리고 맞아요.
아,
왜 왜 왜 아니?
아, 우리 이번 주 되게 또 큰 것들이 많았다, 많다고 얘기를 하려 했는데
맞아.
이벤트가 많죠.
저희 지방 팬사 가잖아요.
예.
집회!
아, 근데 진짜 마지막으로 그쪽으로 가는 게 기억이 안 나.
네.
집회.
다, 다 나왔나? 그 어디 어디 가는지?
맞아요.
다 나왔어요?
부산,
네 개.
부산, 광주, 대전,
대구, 대전, 대전 my home.
음.
대구, 대전, 대구.
대전, 대구.
근데 진짜 저희 그 체리밤 땐가 갔던 똑같은 장소도 가더라고요.
오.
공개 팬싸 장소인데 똑같은 장소를 간다고 하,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는데.
광주가 유스퀘어 거기 맞죠? 거기 터미널.
음,
근데 맞아요. 부산이 어디였더라?
부산이 어, 부산도 비슷해. 약간 그런 광장 같은 데였는데.
약간 백화점, 맞아.
와, 근데 진짜 오랜만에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대면 팬사이기도 하고 공개 팬사이기도 하고.
네.
근데 그게 이번 주라는 게 안 믿겨지지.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앨범이 한 삼 일 남았나? 이틀 남았나?
내일 모레.
뮤비가 내일 모레 나오죠.
내일 모레 뮤비가 나오고 저희가 사실 지금 연습실이거든요. 우리가 또 십육 일날 쇼케이스 해야 되잖아요.
있죠.
네, 쇼케이스. 아, 지금 진짜 뭔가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 쇼케이스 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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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곱 곡?
일곱 곡? 네.
그렇게 많이 해요?
네.
다 신곡이었나요?
다 신곡은 아니죠.
아, 했던 거, 했던 거 중에 그냥 여러분이 제일 좋아했던 거 몇 곡하고, 그리고 사실 신곡 중에서도 약간 자체 투표를 거쳐서
많이 맞아.
음.
이 그 승리한 아이들을 했어요. 저희끼리 이거 보여주고 싶다
승리한 아이들.
인기곡.
우리가 일주일 사이에 자체 투표를 한, 한, 한 다섯 번 한 거 같아.
했던 세 번 정도?
좀 많이 해야 할 이유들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아무튼 투표를 거쳐서 저희끼리 수록곡 중에 이걸 하고 싶어요라고 한 것들을 어쨌든 하게 돼가지고 그것도 되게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솔직히 한 곡 정도는 얘기해도 되지 않아?
어, 흑백 영화.
오.
사실 흑백 영화가
흑백 영화 속에
저희 하라메가 떴잖아요. 하라메.
맞아요.
하라메.
하이라이트
메들리.
아,
하라메. 하이라이트. Rain, rain,
Up in my head, 흑백 영화 속에 너와 내가 가득해.
근데 딱 그, 그 전에가 이제 완전 메인 후렴 파트인데 그 부분이 사실 저희가 파트가 없어요. 그냥 거긴 all, all 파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의 그런 떼거지 노래와 여러분하고 같이 떼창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기대하고 있어서 여러분도 쇼케이스 전에 바싹 외워가지고, 아, 못 듣는구나. 아, 듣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뭐
아니 직전에 직전에 몇 시간 듣고
열심히 들어가지고 불러주실 수 있으면 같이 불러주세요.
그 가사, 가사 켜가지고.
그러면, 그러면 차라리 지금 말, 말할까? 그것만 듣게.
아, 그럴까? 할까? 틀까 그거? 거기 후렴만?
아, 그냥 불러줄까?
근데 그니까
아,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러면 반은 안 나왔어.
후렴만, 후렴만 한번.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근데 이게 왜냐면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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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지금 들으면 안 되는 이유. 봐봐, 봐봐.
아니야, 없어.
아니야, 왜냐면은 솔직히 지금 듣고 공부를 해도 나였어도 십육 일날 뭐 같이 못 불러 다 같이.
어, 근데 우리 팬들 놀라워.
진짜로?
뭐지?
아, 하트 삼만 개?
아니.
하트 삼만 개?
우리 영화는 시작돼.
이처럼
무채색이 돼 펼쳐진 장면에
여기 떼창 부분.
five, six, seven, eight.
아이고.
이거 이거를 할 거면은 내가 볼 때 제대로 해야 돼. 약간 우리 만약에 만약에 진짜 우리가 하고 싶으면은 진짜 어떻게 알려드릴지 고민을 해서 그 십육 일 라이브 때
십오 일. 십오 일 날 라이브하고 쇼케이스는 십육 일.
십오 일.
아, 그러네요. 십오 일 날 라이브 때 아, 제대로 알려드리는 게 나아요.
그래, 그래.
차라리 가사도 뭐 이렇게 뭐 진짜 준비해가지고 보여드리거나 노래를 거기서 불러본다던가.
그래, 그래.
그러면 약간 티저, 라이브 티저 약간.
감동적일 것 같아. 아무튼.
Yes.
아, 우리가 한국에 계신 시즈니 분들의 떼창을
듣는 게 처음이야. 그치.
오.
그랬네.
아, 그럼 사실 진짜 그 Dreams Come True나 이런 걸 해야 돼.
아,
아니야, 충분해, 충분해. 어.
아, 그리고 저희가 저희가 이제 최근에 꼭 항상 그 앨범이 나오면 하는 게 있잖아요. 앨범 unboxing을 하잖아요.
음.
저희가 최근에 앨범 unboxing을 해봤거든요.
Yes.
오.
근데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되게 재밌고 멋있고 컬러풀합니다.
Colors. 아. That's right.
네, 그러면 이제 사실 저희는
연습을 하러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우리 시즈니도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좋아요.
네, let's 가자.
야,
질주.
아, let's 질주 어때요?
Let's 오케이, 오케이.
질주! Two baddies.
Let's
질주! Two baddies, two baddies, one point.
I'm about to raise that roof.
Two baddies, two baddies, one Porsche.
진짜 이거 블루투스 화이팅이었다.
새로운 색을
아, 아, 그 파트가 나왔어. 아, 어차피 다 나왔구나.
감사합니다.
우리 아직
감사합니다요.
바이바이.